오늘의 썰은 초등학생 때 그 별명 같은 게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은 <laughs> 내가 암기왕이었어. 근데 이게 두 가지 의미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내가 외우는 걸 잘하잖아. 그러니까 외우는 걸 잘해서 암기왕이다. 이게 첫 번째였어요. 두 번째는 뭐냐? 이제 암기. 이제 던지는 그런 무기들을 암기라고 하죠. <laughs> 닌자들이 던지는 그런 무기들도 암기라고 해요. 그래서 나 외우는 것도 잘하고 던지는 것도 잘한다고 암기왕이었어. 그래서 이제 동생하고 저하고 만약에 이렇게 서로 이제 화가 났어요. 막 이렇게 화난 상태가 되잖아요. 근데 내가 거기서 뭔가 던질 걸 든다? 에이. <laughs> 학교 같은 데서도 얘 기억나죠? 얘가 막 이렇게 깝죽거려. 막 이렇게 날 때린다든지 뭘 가지고 훔쳐갖고 막 도망가. 막 헤헤헤 하면서 도망가. 그러면은 가볍게 책 같은 거 하나 들어요. 그래서 던져. 대충 던지면 슈 꽁 꽥. <laughs> 태권도장 같은 데서도 이제 피구를 하잖아요. 피구를 해서 던져갖고 나머지가 이렇게 막 아웃이 돼요. 나 혼자 남았는데 공이 빗나갔어. 그래갖고 내 앞으로 공이 떨어졌어. 그럼 이제 또 난리가 나는 거예요. 내가 이제 공을 잡는다. 자, 다음 공 맞을 사람 간다. 슈 헉. <laughs> 네, 그래서 초등학교 시절에는 암기왕이라고 이제 주변 애들한테 불리면서, 문제는 제가 중학교 올라오고 나서 생깁니다. 이제 중학교 피구 시간. 이 시간에도 자신만만하지? 공 한 번만 더 쳐봐. 내가 던지면 니들 다 조져. 응, 상대도 던지면 그만이야. 너 중학교 오고 나니까 애들이 던지는 위력이 너무 센 거임. 날아가는 공이 진짜 거의 상태가 날아가는 공이 막 이렇게 보여. 막 샥 이러고 날아와요. 아니 나는 맞추는 것만 잘하지 위력이 약하단 말이야. 그래서 피하기밖에 못 되는 거야. 그래서 이때부터 내가 던지는 걸 잘 못하게 되다 보니까 중학교부터는 내가 좀 이제 암기왕이라거나 그런 별명이 이제 거의 사라졌습니다 이제. 근데 그런 암기왕이라고 불렸던 과거가 있지 않습니까? 그 과거가 실현되는 날이 생깁니다.
넘어가자.
그날 체육 시간이어서 다 같이 옷을 갈아입고 있어. 그러면 이제 체육 선생님이 오셔요. 그리고 이제 오늘은 뭐뭐를 할 거다 이러고 얘기를 해주시고 가는데 플라잉 디스크였어. 이걸 말하고 딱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 하면은 농구 같은 거 할 때처럼 나 또 혼자 해야 되거든. 그래서 아씨, 나 근데 나 이런 거 잘 못하는데 그럼 나 또 혼자 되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이제 친구들이 아 괜찮아, 너가 못하든 안 하든 간에 친구끼니까 같이 하는 거지 그러는 거예요. 친구들아, 정작 운동장 가니까 죄다 지들끼리 가버렸습니다. 기대도 안 했다. <laughs> 두 명이서 1조씩 짜서 하라는 거야. 그렇게 말하니까 이제 얘네 딱 4명이잖아. 그러니까 지들끼리 하는 거야. 그래서 근데 다행히도 저도 같이 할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였냐? 얘 오랜만에 볼 거야. 이게 기억나는 사람도 있고 기억 안 나는 사람도 있을 텐데, 저 이제 중학교 1학년 친구 진짜 없던 시절에 제 유일한 친구였던 엑스라입니다. 예. 얘하고 이제 플라잉 디스크 던지기를 하는 거야. 막 주고받고. 근데 플라잉 디스크를 주고받고를 하다가 내가 한번 쌕 던졌는데 이 던진 게 그대로 날아가더니 하필이면 정확히 거기를 맞춰버린 거임 내가. <laughs> 얘가 보건실을 가느라 빠져버린 거야. 그러니까 나 혼자 남잖아. 그러니까 나 혼자 뭘 할까 하다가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없었어요. 뭐였냐? 얘 던지고 받는 거야. 던지고 한 바퀴 돌아오면은 달려가서 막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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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달려가서 돌아오는 거 받고 온다 탁 받고 다시 던져. 그리고 받아야 돼. 가서 다시 받고 그리고 던지고 그냥 혼자서 이러고 놀았어요. What you say? <laughs> 내가 노린 게 아니었어. 내가 진짜 실수했어요. 아, 왜냐면은 이날 일진이 날 딱히 건드린 것도 아니야. 나 그냥 던진 거거든. 근데 저게 저렇게 가서 맞은 거야. 얘가 오고 있잖아. 나보다 약한 건 맞는데 왠지 모르게 양심에 찔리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얘가 안 다가왔으면 좋겠는 거야. 그래서 제가 방법이 뭐였냐면 플라잉 디스크는 많이 있었습니다. 이제 플라잉 디스크 있는 데 가서 간다! 슝! 빡! <laughs> 이씨, 그만 던져! 슝! 빡! <laughs> 죄다 머리만 맞추면서 하지 말라고! 근데 갑자기 재밌는 거임. 어? 에헤지 말라고. <laughs> 아니 평소엔 일진이 하던 건데 일진이 하지 말라고 하니까 뭔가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내가 놀리면서 마지막 하나까지 던졌어요. 슝! 빡! 제가 지루하지 않게 묘사를 3개만 던진 걸로 했지만 거기 디스크가 거의 열 몇 개 쌓여있었는데 열 몇 번 다 맞춘 거죠. 머리만 열 몇 번을 맞춘 거야. 결국에 얘가 얘 근처도 못 오고 처맞기만 하니까 울어버리는 거야. 근데 이제 이거를 광경을 본 거죠. 누가? 선생님이. 그래서 아이 무드등아, 아이 뭔 일이 있었길래 애가 이렇게 울어? 그러니까 보니까 얘가 맞는 건 못 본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이 그냥 그 같이 원만 던지겠는데 실수로 맞은 모양이에요. 아유 그거 어떡하냐. 그래서 아이고 뭐 조심해서 놀아라. 그러니까 얘가 에이 선생님 제가 저한테 일부러 막 이거 던지고 했다고요.
어. 양치기 소년이라 안 믿어줘. <laughs> 그래서 그 후로 이제 플라잉 디스크 할 때마다 얘가 나한테 도망다녔어요 이제.
넘어가자.
근데 이제 제 본능적으로 일어난 사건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은, 이날은 또 평범하게 이제 동생하고 가고 있었는데 거기에 후배들이 있었어요. 어떤 후배? 이제 도서관 후배들이죠. 오랜만에 보는 도서관 후배들이에요. 얘네가 좀 저희하고 친해갖고 꼭 도서관이 아니더라도 길 가다가 보이면 막 수다도 떨고 그랬어요. 근데 슬리퍼가 떨어져 있는 거야. 그래서 근데 니네 둘 다 슬리퍼 신고 있는데 이거 누구 거냐? 그랬더니 이게 여기 2층에 있는 자기 친구 거라는 거야. 그러니까 2층에서 막 부르더라고. 야, 그거 여기 좀 던져줘! 그러는데 야, 이분들 선배분이셔! 조용해지는 거예요. 요즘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희 때는 좀 꼰대 문화가 좀 많이 심했어갖고 선배들한테 반말이나 이런 거 잘못하잖아? 진짜 조지는 거였어요 진짜. 선배들한테 반말 같은 거 잘못하면은 그 자리에서 두드려 쳐맞을 수 있는 거였어요. 그런 곳에서 나만 반말을 하긴 했는데 제가 이상했던 거죠. <laughs> 아무튼 그래서 아 그럼 던져줄게. 그러니까 이제 동생이 옆에서 나 띄워주는 거야. 내가 뭐 암기왕이다, 던지는 거 짱 잘한다 하니까 나도 좀 어깨가 올라가고 아 내가 좀 던지는 거 잘하지 잘 봐라 그러고 던졌는데 문제는 뭐였냐, 내 힘이 아주 찐따 같단 거였어요. 2층에서 던져달라 그랬는데 슬리퍼가 2층까지 안 닿고 그대로 그 벽에 튕겨서 반대쪽으로 날아간 거야. <laughs> 그러니까 이제 얘들이 빵 터지는 거지 그냥. 아! <laughs> 아니요, 잘 던진다면서요. 웃냐? 에? 요즘 편해졌다? <laughs> 내가 여기서 딱히 후배니까 후배가 웃어 이게 아니라 그냥 나 약한 거 보고 웃냐 이거였어. 뭐냐면은 내가 지금은 그나마 좀 나아요. 왜냐면 난 지금 받아들여서 약한 나 자신을. 근데 이때는 내가 나 자신이 안 그래도 위기감 겪어갖고 동생보다 훨씬 자꾸 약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제 약하다는 거에 대한 엄청난 그게 있었어요. 좀 뭐라고 해야 되지? 히스테리. 얘네 입장에서 보면 선배가 급정생한 거잖아요. <laughs>
넘어가자.
근데 문제는 이게 아니었습니다. 어? 어? <laughs> 이 던졌던 슬리퍼가 어떻게 튕겼는지 모르겠는데 오던 길에 있던 선생님 머리에 <laughs> 정확히 얹어진 거야. 이게 제일 웃긴 게 뭐냐면 이게 부딪혔다가 아니야. 쌤한테 부딪혔다 수준이 아니라 튕겨 날아간 게 선생님 머리에 정확히 얹어져 있던 거야 이게. <laughs> 아무것도 모르고 애들 막 째려보다가 뒤에 보고 <laughs> 예, 이제 이때 일까지 겪으면서 이제 제 이 명성이 중학교까지 갔다. 예, 이걸 누가 제일 좋아했냐면 라프사가 제일 좋아했어요. 이제 라프사 집에 있으면은 라프사가 막, 야, 거기 막 콜라 좀 던져줘 그러면은 그쪽 보지도 않아요. 그냥 콜라 꺼내. 보지도 않고 그냥 뒤 보면서 대충 던져줘요. 슝 던져주면은 대충 라프사 있는 곳으로 가요. 지금도 사람한테 무조건 맞을지는 모르겠는데 이때는 던지는 족족 사람을 향했다. <laughs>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고등학교 와서는 제가 친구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이걸 할 기회가 얼마 없었지만 사실 고등학교 때도 이로 인해 사건이 일어난 게, 하지만 그 이야기는 언젠가 계속! The end!